가성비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요 정도 가격대에 미사만한 신도시가 있나? 뭐 접근성까지 생각해 봤을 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실거래가는 9억까지 찍히긴 했는데 이건 좀 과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긴 합니다. 요새 좀 부동산 시장이 좀 달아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좀 많이 높아졌다. 네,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고래돈 공부라고 치시면 저희 카페가 나오거든요. 제가 하루에 한 개씩 경매 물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카테고리 보시면 경매 물건이라고 써있죠. 요거 오늘도 올렸습니다. 일주일에 한 5개 정도 올려드릴 것 같은데 내일하고 모레는 쉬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사강변 센트리버라는 제가 좋아하는 단지입니다. 저 여기 뭐 아파트는 없는데 여기 아파트를 살까 말까 진짜 엄청 고민을 했었어요. 와이프랑 임장도 좀 많이 갔었고 한번 유찰돼 가지고 최저가가 5억대까지 떨어져서 한번 소개해봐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 보시면 알겠지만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 네, 그냥 깨끗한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옥션원 통해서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52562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단지를 좋아하는 이유는 뭐 미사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에 지하철역이 들어옵니다. 또 황금 노선 중에 하나인 9호선이 들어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선이 9호선 라인이랑 신분당선 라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거기가 아파트 값이 제일 잘 오르더라고요. 9호선 라인이 앞으로 들어올 거다. 이것만으로도 되게 큰 의미가 있죠. 4단지고 7단지고 8단지잖아요. 이 4, 7, 8단지 사이에 여기에 생깁니다. 여기 사거리 쪽에. 시간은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뭐 10년 안에 안 되죠. 20년 안에 될지 모르겠습니다. 20년? 너무 긴 거 아니야? 네, 너무 깁니다. <laughs> 네, 그 점은 참고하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인데 미사강변 센트리버 아파트. 저는 한강을 되게 좋아해요. 제 자전거 타는 것도 좋아하고 달리기도 좋아해서 한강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한강의 거의 끝라인이죠. 가격으로 봤을 때 뭐 어떻게 보면 가장 저렴하다 생각할 수도 있고, 아파트 단지이고 새 아파트 많으면서 한강변. 그래서 저는 미사에 관심이 진짜 많았거든요. 이 동네에 살까 하는 고민도 엄청 많이 했었고 와이프랑도 고민 되게 많이 했었는데 뭐 동탄도 좋고 미사도 좋고 다 좋은 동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기는 좀 아쉬운 거는 대형 평수 아파트들이 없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쪽에 미사강변 2차 푸르지오 요쪽을 더 중점적으로 좀 많이 살펴봤었습니다. 보시면 공원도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솔직히 한강view 생각하시면 반포동 쪽 뭐 요런 데 한강view 되게 멋지잖아요. 그런 데랑은 솔직히 말해서 네, 많이 다릅니다. 그런 거 생각하시면 실망하실 수 있어요. 뭐 요런 이렇게 한강에 이렇게 야경 쫙 나오면 너무 아름답잖아요. 네, 그런 모습하고는 좀 많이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한강의 모습은 이런 한강의 모습을 다들 생각을 하실 텐데, 솔직히 미사 쪽에 있는 한강은 요런 느낌은 아니에요. 미사 쪽의 한강은 보일지 잘 모르겠네요. 잘 안 보이죠? <laughs> 실제로도 좀 잘 안 보입니다. 미사 쪽은 좀 view를 보기도 사실 좀 쉽지가 않아요. 약간 좀 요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한강이 쫙 펼쳐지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라 제가 느끼기엔 약간 금강? 금강은 좀 물이 별로 없긴 한데 약간 지방 어딘가에 좀 하천, 뭐 영산강 약간 좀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한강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네, 그거는 좀 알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언가 초목이 되게 많이 우거져 있죠. 그래서 가보면은 약간 좀 한강view 약간 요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공원view 같은 느낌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실제로는 공원view 느낌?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공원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사실 한강view도 좀 먼 view입니다. 먼 view. 반포나 압구정은 한강이 바로 앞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동네랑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좀 이런 차이가 있다. 여기 view 나오는 단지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푸르지오 그런 데는 view가 나오는 데도 있거든요. view 멋져요. 멋지긴 한데 그리고 view가 있으니까 당연히 좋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야경이 멋지게 나오는 한강다리가 아름답게 빛나는 그런 view랑은 좀 다르다. 요걸 좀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쪽에 적당히 좀 좋은 아파트들 찾으면 특히나 이게 미사강변 파밀리에 뭐 요런 데서 1501동, 1509동 뭐 요런 데서는 고층 아파트에서 view가 되게 잘 나오거든요. 전 달리기 좋아하니까 이렇게 종합운동장 트랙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수영장도 있고 하남이 미사가 여러모로 좋습니다. 미사지구 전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요 정도 가격대에 미사만한 신도시가 있나? 뭐 접근성까지 생각해 봤을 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도 보면은 일단 트랙이 나오는 이 종합운동장이 쫙 보이고요. 그러면서 저 멀리 검단산이라 그러나? 하여튼 무슨 산 view가 나오고 미사리 조정경기장이 경정공원? 네, 조정경기장이 좀 보입니다. 경정장이라고 써있네요. 예전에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여기 라이브 카페들 되게 많았거든요. 뭐 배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요즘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다 없어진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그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View 괜찮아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한강 view랑은 좀 많이 다르다. 네, 그거는 좀 참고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여담이 길었는데 그런 미사에 있는 요 아파트입니다. 뭐 강view랑은 어차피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강 접근성은 괜찮은 편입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 공원까지 얼마나 걸리나 보겠습니다. 여기 자전거 도로도 좀 잘 돼 있고 해가지고 뭐 괜찮거든요. 걸어서 16분, 자전거 타면 뭐 5분이면 간다고 하니까 되게 괜찮죠. 여기 대형 평수가 없어서 사실 저는 여기 위치적으로는 사실 너무 좋거든요. 여기 지하철역도 여기 들어오고 하니까. 그리고 여기 호수공원 여기 되게 좋아요. 상권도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미사역 주변으로 상권도 되게 좋아요. 미사 문화거리라고 써있는 요쪽에 별의별 먹거리가 다 있거든요. 여기 뭐 되게 많이 써 있잖아요. 실제로 가보시면 뭐가 되게 많습니다. 요쪽부터 시작해서 먹거리가 되게 풍부해요. 그래서 좀 쇼핑하기에 그리고 뭐 상권 이용하기에 상당히 좀 편리합니다. 물론 여기서 거리는 좀 있지만 뭐 걸어갈 만한 수준이긴 합니다. 여긴 또 여기 나름의 상권이 있죠. 제 생각에 미사역 주변이 상권이 좀 제일 좋은 것 같긴 한데 여기 또 여기 나름의 요런 상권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멀진 않죠. 근데 어차피 뭐 우리 장 보러 다닐 때 걸어 다니기보다는 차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뭐 주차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다른 동네에 비해서 요즘 신도시도 주차 안 되는데 되게 많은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상권도 뭐 여기 보면 뭐 스벅도 있죠. 네, 요쪽에 뭐 요런 상권도 가깝습니다. 학원가도 나름 좀 잘 되어 있는 편이고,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미사 쪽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 미사가 사업하기도 되게 괜찮거든요. 근데 상가는 잘 냉정하게 잘 고르셔야 됩니다. 공실도 엄청 많아요. 공실 쪽 많은 상가보다는 이렇게 좀 잘 되는 상가 쪽에 요런 데서 뭐 학원 하시거나 아니면 1층 상가들 뭐 식당 같은 거 요런 거 해보시는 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하여튼 미사 잘 모르셨으면 한번 보셔도 아, 이 동네에 살고 싶은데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드실 거예요. 거기에 있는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동네 소개를 되게 오래 드렸네요. 미사강변 센트리버라는 여기인데 대형 평수는 없고요. 59 타입이랑 84 타입이 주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59 타입이 호가가 왜 이렇게 비싸죠? 8억 5천원에 나와 있네요. 거래가 많이 되진 않죠. 이게 가격이 많이 오른 이유는 여기에 9호선 들어온다는 이슈가 생기고 나서 그 다음에 좀 많이 올랐거든요. 이게 어디에 생길지 좀 여러 군데 후보들이 있었는데 여기로 확정되고 나서 그 다음에 좀 가격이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제가 와이프랑 한참 여기 좀 다니고 했을 때 그때가 대략 한 이쯤이었거든요. 한 7억 안팎 정도 됐을 때 요쯤에 와이프랑 되게 열심히 다녔었는데 한 2022년? 23년? 23년쯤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전주 쪽으로 그때 이사를 왔었는데 전주에 이사 오고 난 다음에 많이 봤었거든요. 지금 실거래가가 이렇게 좀 많이 올라갔네요. 네, 사실 그때는 그냥 뭘 사도 다 좋았습니다. 부동산 사도 좋았고 비트코인 사면 가장 좋았죠. 그리고 뭐 주식도 웬만한 거 뭐 투자할 거 괜찮은 게 많았던 그런 시기죠. 네, 그때는 뭘 사도 좋았던 시기니까 이걸 안 샀다고 뭐 너무 속상해하거나 할 필요는 뭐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뭐 구조는 뭐 3베이에 화장실 2개, 5구 타입, 그냥 뭐 보통의 모습입니다. 구조가 뭐 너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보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 동네의 좀 최대 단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주차난이 좀 있어요. 1.17대. 그래도 그렇게 오래된 아파트도 아닌데 10년도 안 된 아파트인데 1.1대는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84랑 소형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나마 이렇게 중대형으로 많이 이루어진 요런 단지는 그래도 주차 대수가 좀 여유가 좀 있거든요. 보시면 1.69대. 그래서 대형 평수가 많은 단지는 여러모로 주차난이 좀 자유롭습니다. 근데 이렇게 소형이 많은 단지는 주차난이 좀 나쁘다. 네, 이런 점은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실거래가는 9억까지 찍히긴 했는데 이건 좀 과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긴 합니다. 요새 좀 부동산 시장이 좀 달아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좀 많이 높아졌다. 9억까지 바라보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경매 물건은 현재 얼마냐? 8억 4천원에 나왔었는데 지금 좀 조정받아서 5억대까지 떨어졌죠. 제 생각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입찰을 할 것 같아요. 아까 보셨지만 실거래가가 8억대, 그리고 비싼 거는 9억 넘는 것도 있었잖아요. 실거래가 9억이 찍히는데 최저가가 5억 8,800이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입찰을 하게 될 겁니다. 제 생각에 30명 넘게 입찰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성남지원법원에서 합니다. 성남에 있어요. 지하철 타고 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여기 주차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정말 끔찍하거든요. 유료로 사설 주차장에 하시거나 아니면 지하철 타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뭐 8호선 멀지 않은 것 같으니까 7월 7일 날, 네, 월요일 오전 10시고요. 5억 8,800이 최저가일 뿐이지 이 가격에 낙찰은 절대 불가합니다. 제 생각에 8억 밑에 8억 언더로 낙찰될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여요. 8억 이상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뭐 메리트 별로 없는 거 아니냐, 뭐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이 동네에 매수하려고 했던 사람이라면 시세보다는 훨씬 싸니까 뭐 고민은 해볼 수 있죠. 임차인이 없으니까 권리적으로는 하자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구조나 그런 건 아까 다 보여드렸으니까 그냥 평범하다, 3베이고요. 여기 좀 이미지가 별로라서 아까 보여드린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뭐 평범한 뭐 그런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한 10년 이내에 준신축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참에 이 물건은 입찰을 안 하시더라도 뭐 입찰 법정에 한번 가서 구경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미사에 답사를 가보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23 타경 52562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